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공부하면서 느꼈던 것, 먼저 알았으면 좋았을 것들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처럼 프론트엔드 개발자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 JS 입문을 jQuery로 한 것. 보통 공부를 시작하겠다고 하면 배우려고 하는 어떤 것에 대해 기본부터 알고 시작을 하잖아요. 예를 들어 덧셈 뺄셈을 계산기로 푸는 법을 먼저 배우진 않잖아요. 직접 손으로 풀면서 풀어가는 과정을 알아가잖아요. 근데 jQuery는 javascript 라이브러리예요. javascript DOM을 매우 쉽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죠. 그러면 JavaScript를 편하게 쓰게 해준다는 거면 당연히 javascript 먼저 알아야겠죠? 근데 대부분의 국비 수업은 jQuery만 가르쳐요. 그것의 바탕이 되는 JavaScript에 대한 언급이 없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jQuery를 쓰는 내내 계속 혼란스러웠어요. 한마디로 계산기 조작법만 배운 거니까 계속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지에 대한 과정을 이해를 못한 거죠. 이게 왜 이런 흐름인 건데? 왜 여기에서는 이게 이렇게 돼야 되고 왜 여기에서 세미콜론이 붙고 여기에서 세미콜론이 안 붙는 건데? 언제 붙여야 되는 건데? 그리고 괄호의 의미가 뭔데? 뭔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jQuery를 먼저 배우고 JavaScript를 보잖아요? 그러면 이해가 1도 안 돼요. 무슨 다른 언어를 보는 느낌이에요. 또한 보통 jQuery를 가르치는 수업에서는 다들 플러그인을 가져다 쓰라고 하시는데 그런 식으로 계속 작업을 하다 보면 수정에 한계가 생겨요. 수정을 하고 싶어도 건드릴 수 있는 부분이 한정적인 거죠. 그리고 그렇게 플러그인만 가져다 쓰는 식으로 하면 플러그인 딱 7로 되어 있어요. 코드가 지저분해지는 거고 결국엔 사이트 자체가 무거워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들은 꼭 JavaScript를 먼저 배우시길 바랍니다. 그 후에 라이브러리랑 프레임워크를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 저는 레이아웃을 가로 정렬할 수 있는 태그가 float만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 flexbox도 있었고 CSS grid도 있었던 거죠. Float의 단점이라면 꼭 clearfix를 해줘야 돼요. 이게 은근 번거롭고 자칫하면 놓칠 수도 있는 부분인 거죠. 그리고 복잡한 레이아웃 구조를 짜기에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해요. 반응형 작업을 할 때도 float만으로는 한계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1, 2번 박스가 나란히 가로 정렬이 되어 있다가 창이 줄어들면 이렇게 세로 정렬로 만들려고 해요. 근데 저는 여기서 세로 정렬이 될 때 1, 2 이 순서가 아닌 엎어져서 2, 1 순서의 역방향이 되기를 원해요. 그러면 이거는 float로 표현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flexbox로 flex wrap, wrap reverse를 주면 끝나요. 그리고 CSS grid로 작업을 하면 매우 편리하게 복잡한 레이아웃 구조를 짤 수가 있어요. 대신 flexbox와 CSS grid의 단점이라면 인터넷 익스플로러 지원이 한정적이죠. 근데 요즘은 인터넷 익스플로러 지원 포기하는 사이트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잖아요. 대한민국은 언제쯤... 저는 특히나 복잡한 레이아웃의 반응형 작업을 할 때 정말 고생을 너무 많이 했어요. 가뜩이나 웹에서도 레이아웃이 복잡한데 이게 창 크기가 줄어들면서 레이아웃이 틀어지는 거죠. 아, 왜 flexbox랑 CSS grid를 이렇게 뒤늦게 알아가지고는 하루면 끝낼 수 있는 거를 일주일이나 애를 먹고 아주 그냥. 아직도 국비 수업에는 강사님마다 다르긴 한데 레이아웃 가로 정렬 태그하면 float만 언급하시는 강사님들이 계시죠. 어쨌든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겉돌고 돌아가는 일이 없었으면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고작 두 개밖에 없죠. 근데 저는 이 두 개가 아직까지도 생각하면 너무 아쉬울 정도로 왜 이렇게 뒤늦게 알았을까 싶어요. 이 세상 웹개발 취준생들 화이팅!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